눈도 예쁘다.
가요.
반갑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김조한이라고 하고요. 대학 아카데미 사진 공모전 시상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행사는 사진정보 포털 사이트 포토마가 전국 대학교에서 열정적으로 사진 공부를 하며 작업하는 아카데미 작가들에게 작업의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서 기획되었습니다. 힘든 사진 시장 환경 속에서 작은 희망을 찾기 위해 사진 전문 갤러리와 사진 관련 업체들이 힘을 모아서 진행된 의미 있는 포토마의 첫 공모전입니다. 음, 이번 행사에서는 갤러리 브레송, 갤러리 나우, 갤러리 서희에서 공간 지원해 주셨고요. 주식회사 두릭스, 와이엔디 포토스토리, 주식회사 나미브에서 프린트 지원을 해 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투어 컴퍼니에서 여행 상품권을 지원해 주셨고요. 주식회사 캐논코리아에서 이에프 렌즈워크와 카메라 가방을 협찬해 주셨습니다. 음, 아울러 심사는 현대학 아카데미 평생교육원 교수님들께서 수고해 주셨는데요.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협조 덕분에 수월하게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우선 포토마 대표이신 하춘근 대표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하춘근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그 처음이라 여러 가지 또 뭐 시행착오들도 많았는데 어쨌건 또 여러 접점들께서 예, 또 협조해 주시고 그 도와주셔가지고 성황리에 예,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그 제가 그 처음이라서 한 십여 분 정도가 이제 응모를 하려나라고 생각했는데 거의 뭐 사십여 분 정도께서 응모를 하셔가지고 저도 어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작은 시작입니다. 그래서 작은 시작이나마 그래도 어떻게 보면 참 의미 있는 시작을 했다라고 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또 이제 많이 도와주십시오. 그 포토마를 만든 하나의 취지 자체는 뭐냐면 상생입니다. 상생. 예, 또 여러분들께 정말로 예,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그 포토마도 열심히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사진계가 각자 각자는 다 너무너무 훌륭한데 함께 상생해서 돌아가는 데는 아직까지 조금 음, 미흡하다. 그런 의미에서 상생이라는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사진계의 여성 파워가.
반갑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다 재밌는 게 두 분이 다 지방분이시네. 바람직한 현상이고 어떻게 보면은 또 서울에 또 진출하셔가지고 좋은 전시를 또 이렇게 선보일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참 좋은 취지의 그런 공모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사실은.
뭐 아시겠지만 지금 한국 사회 특히 사진계가 보면은 여러분들 같은 분들이 대거 지금 많이 진출도 하고 있고, 또 우리 사진계가 이제 존립하는 이유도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갤러리뿐만 아니라 프로 사진가들도 여러분 덕분에 같이 아까 상생도 하-, 그런 말도 했지만 같이 공생하는 그런 구조가 제일 바람직한 거라 생각하고, 아무튼 여러분들 새해 복 축하드리고요. 저 우리 갤러리에서 누가 할지는 모르겠지만 저하고 좋은 인연을 좀 맺어갔으면, 맺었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어, 공간 지원해 주시는 갤러리 서희 관장님 인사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희갤러리 대표 이상미라고 합니다. 아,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어, 사진이 예, 부흥하려면 많은 장이 필요한데 그 장을 만드느라 고군분투하시는 예, 포토마 대표 하춘근 선생님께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많이 지원해 주셨다는 우리 선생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왜냐하면 어, 그런 선생님들이 많아야 또 사진에 대한 열의가 있으신 선생님들이 많아야 저희 갤러리도 좋은 작품을 유치할 수 있어서 어, 굉장히 고무적이고 어, 좋은 일이라고 생각되고요. 어, 일단 저희 갤러리에 선정되신 선생님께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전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 주세요. 우리 사진계 여성 파워가 나날이 커지고 있는 걸 느낍니다. <laughs> 네, 그리고 어, 심사위원 대표로 이현동 교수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음, 사진으로, 어, 사십 명 사진을 보고 그 다음에 얼굴을 뵙는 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어, 일단 그 제가 이렇게 심사위원님들하고 그 사진을 심사를 한 기준을 조금 말씀드리면, 일단 사진적인 부분들이 가장 기-, 우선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스토리가 있고 사진적인 부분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렇게 뽑아놨는데 전시를 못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작품 가지고 전시를 할 수 있는 사람이 기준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선생님들하고 모여서 심사를 한 게 아니고요. 각자 따로따로 심사를 했습니다. 따로따로 심사를 해서 심사 들어온 거를 합쳐가지고, 어, 점수로 해서, 어, 결정을 한 부분들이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의외로 이제 그 여러 가지 이렇게 규칙이나 이런 부분들 나름대로 정해서 했는데 그런 규칙이 필요, 필요가 없었어요. 다 선생님들이 각자 알아서 다 각자 잘 해주셨던 부분들이어서, 어, 심사를 해주신, 어, 최연아 교수님 안 오셨는데 최연아 교수님이나 그 다음에 양양윤 교수님한테 감사드립니다. 근데 동강 끝나고 나서 하춘근 대표가 연락이 왔어요. 이런 거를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 어, 어떠냐고 그래가지고, 어, 그냥 저는, 어, 이렇게 뭐 심사까지 이렇게 도와주고 이렇게 부분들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옆에서 지원해주는 개념으로 시작을 했는데 결국은 심사위원장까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그 정말 송하영 작가님이나 이선미 작가님이나 이영애 작가님들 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어, 일단 뭐 처음 시작부터 한 부분들이지만 굉장히 공정하게 어, 심사를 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희 충무로 포토스토리에서 근무하고 있는 신상인입니다. 전 대표는 아니고요. 여러분들 뭐 출력하시고 하면 그런 작업들을 해드리고 있고요. 뭐 여러 업체, 후원하는 업체 중에 한 군데로 좀 참여를 이번에 하게 됐습니다. 수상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제일 회 대학교 아카데미 사진공모전. 저희가 세 파트에 대해서 뽑았고요. 최우수 작가상, 우수 작가상 두 분입니다. 그래서 총 세 분이신데요. 먼저 우수 작가상, 작품명 나는 나비, 중앙대학교 평생교육원 이선미 선생님. 제일 회 대학 아카데미 사진공모전에서 작가상 수상을 축하드리며 건강한 사진 문화의 밑거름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칠일 주식회사 포토마. 평생 남을 사진입니다.
십시오.
지원.
예.
어.
예? 팀이 그 체계적으로 잘.
최우수 작가상 송하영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거요, 잘 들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하나 더. 백만 원 줘요.
네, 그게 영접이니까 점수를 못 받으니까.
네. 어, 주최해 주신 포토마 관계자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영광된 상을 주셔서 기분 좋은 건 잠시인 것 같고, 어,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열심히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생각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상을 주셔가지고요. 아, 한편으로는 너무 기쁘기도 하지만 어깨가 많이 무거운 것 같아요. 음, 좀 더 열심히 노력하면서 어, 좋은 작품으로 어, 제가 어, 전시를 할 수 있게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상치 못한 수상을 하게 돼서 정말 정말 기쁘고 행복합니다. 어, 모델이 되어준 우리 브니엘 가족들한테도 감사를 전하고요. 어, 이제 어, 포토마에서 상품도 되게 많이 주셨네요. 이제 무궁무진하게 발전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